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지탑경매 티비 채널입니다. 오늘은 사당역 초역세권의 다가구 물건이 경매로 나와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천삼십구 다시 오십팔 번지가 경매에 나왔는데요. 최초 감정가가 이십일억 천이백만 원대였고요. 한번 유찰되어서 이번 회차 십육억 팔천구백만 원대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이 다가구 건물은요, 삼십오 점 팔 평이고요. 건물 내부 전용 면적은 구십일 점 오 평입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물건 현황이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일 층 이십일 점 일구 평, 이 층도 역시 똑같고요. 삼 층 그리고 지층 이렇게 해서 총 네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층에 두 세대, 일 층 두 세대, 이 층 두 세대, 삼 층은 주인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일곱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옥상에는 물탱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 외로 각 층마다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이 건물은 구십오 년도에 지어졌기 때문에요. 지금 이십구 년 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사당역인데요. 지하철 이 호선과 사 호선이 만나는 환승역세권입니다. 경매 나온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사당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있는 아주 초역세권의 다가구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도를 좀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이 호선 팔 번 출구로 나오시거나 사 호선 구 번 출구로 나오시면 먹자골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먹자골목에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으면 상가 건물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거리뷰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이쪽이 지금 남부순환 도로고요. 지하철에서 이렇게 꺾어서 들어오시면 주위에 상가하고 주거가 섞여 있는 그런 도로가 나옵니다. 바로 이 상가 건물 옆에 있는 이 건물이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방금 보신 대로 이쪽이 상가들이 주로 있는 곳이고요. 상가 건물 바로 옆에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외관은 비교적 깔끔하게 보여지고요. 이쪽 부분이 지하 일 층으로 보여지고요. 일 층은 계단을 올라가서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층, 삼 층이 주인 세대입니다. 부동산 디스코 웹에 들어왔는데요. 최근에 거래된 사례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경매 나온 물건은 바로 여기에 입지하고 있는데요.
바로 앞쪽에 물건이 이십일 년 팔월에 거래가 하나 되었는데요. 삼십이 평인데 십삼억 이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매 나온 물건은 약 삼십육 평이니까요. 이게 좀 작은 평수네요. 바로 왼편에 있는 물건도 이십 년 유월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대지가 사십칠 평입니다. 십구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그래서 아까 보신 맞은편에 있는 물건은 평당 사천칠십만 원대에 거래가 되었고요. 같은 라인에 있는 이 물건은 평당 사천이백삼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매 나온 물건은요, 평당 오천사백만 원대에 감정이 되었는데요. 아마 이 감정가는 이 아래쪽의 사례를 보고 감정을 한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것인데요. 이십이 년 칠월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물건 삼십칠 평입니다. 대지가 경매 나온 물건 삼십육 평이니까요. 거의 유사합니다. 그런데 매매가는 이십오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평당으로 따지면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아마 이 사례를 보고 경매 나온 물건을 오천사백만 원대로 감정평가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위쪽에 매매로 나온 물건이 있는데요. 여기는 상권에서 조금 더 떨어진 곳에 있는데 대지 삼십 평인데 매매가가 이십오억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경매 나온 물건보다 위치도 안 좋은데 조금 더 비싼 것으로 보여지네요. 방금 보신 대로 매우 거래도 활발하고 그리고 실제 매물도 굉장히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은 감정가 평당 오천사백만 원대에 감정이 되었는데요. 한번 유찰되어서 십육억 구천만 원대에 진행되니까 가격 경쟁력이 매우 좋습니다. 그럼 이 물건이 지금 세를 놓을 세대가 총 일곱 세대인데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내부 도면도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지층부터 일 층, 이 층이 모두 동일하게 이런 도면으로 되어 있는데요. 계단을 올라오시면 일 호 라인 쪽은 원룸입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현관이 있고요. 바로 화장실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룸 형태로 방과 주방이 한 공간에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 들어오시면 이 호 라인인데요. 현관을 들어오시면 주방 겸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방 두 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호 라인은 원룸형, 이 호 라인은 투룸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세 개 층이 모두 동일하고요. 삼 층인데요. 주인 세대의 모습입니다. 현관은 사백일 호로 붙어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오시면 화장실이 바로 있고요. 거실 따로, 주방 따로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 방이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 낙찰을 받으셔서 주인 세대로 거주하셔도 손색이 없는 그런 도면이고요. 내부 전용 면적은 계단을 뺐을 때 약 이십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왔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원룸과 투룸으로 이루어진 그런 다가구 주택인데요. 경매 나온 물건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여기 역세권에 더 가까운 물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원룸형이 월세가 보증금 천만 원에 삼십육만 원, 그리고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경매 나온 물건의 앞쪽 물건을 보시면 오백에 삼십이만 원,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 천에 오십만 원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원룸은 월세로 세를 놓으실 때 보증금 오백 또는 천만 원에 월세 사십에서 오십 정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세는 팔천에서 일억 이천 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투룸은요, 전세 이억에서 이억 오천 가능하시고요. 월세는 보증금 이천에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주인 세대를 소유자분이 거주한다고 했을 때 아래층만 세를 놓았을 때 전세로 놓으면 약 십억 원의 보증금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월세로 세팅한다고 하면 보증금 약 일억 원에 월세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받으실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를 세를 같이 놓으신다고 보시면 전세로 전체 세팅하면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의 전세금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월세로 놓으신다면 보증금 대략 오천에서 일억 사이에 월세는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당역 초역세권 도보 일 분 거리에 다가구 통건물이 경매 나왔는데요. 이번 회차 사월 이십오일에 거-, 진행되는 가격 십육억 구천만 원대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지층 두 세대, 일 층, 이 층 각 두 세대, 삼 층 주인 세대 해서요. 총 일곱 가구 세를 놓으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전체 세팅했을 때 월세도 최소로 잡았을 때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 월세 수입이 발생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주인 세대에는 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신 걸로 보여지고요. 지하층에 보증금 오천만 원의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의 주소 전입자가 있는데 이분은 근저당보다 순위가 늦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하층 임차인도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하는 금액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임차인들의 명도 부분은 크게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주인 세대만 여러분들이 명도 계획을 잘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의 최대 장점은요, 사당역 도보 일 분 초역세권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상권이 발달된 곳에 있는 다가구 주택이기 때문에 향후에 여러분들이 신축을 하신다면 상가로 신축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구 년 된 건물이기 때문에 세를 놓으실 때 약간의 리모델링을 하셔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고 입찰가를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매 시장에서 나름 적당한 가격에 좋은 위치의 건물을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꼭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라겠고요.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